안녕하세요, 샤빵입니다.
아니, 샤크입니다.
오늘은 미니와 함께 신제품 카드가 나왔다고 해서 포켓몬 카드를 사러 천안까지 왔는데 마천퍼펙트 창공스트림 카드가 두 개가 나왔다고 하는데, 자, 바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인가? 열 박스, 아니 다섯 박스 골라보는 거. 헉! promo 카드, promo 카드. 응. 증정. 음, promo 카드가 저렇게 종류가 있구나. 내가 들을게.
자, 마천퍼펙트 각각 한 박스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공스트림. 자, 뜯어보자. 비닐부터 찹찹 뜯어버리기.
신제품 카드인데 새로 나온 건데 어떤 게 나올지 궁금하다.
와, 어떤, 오! promo 카드!
또 promo 카드,
까, 이거부터 까볼까? 아니면 다 까고 까볼까?
promo 먼저 까볼까?
그래.
Promo 먼저.
오!
대박!
두랄루돈 V. Yes!
전 그냥 반짝이네요.
내가 금손이네.
여기 오늘은 미니가 금손인가 보다. 자, 이만큼.
어, 보여줘야 되는구나. 창공스트림 레쿠자. 얘는 두랄루돈이야.
아, 그래?
어. 첫 팩부터 바로 나오진 않았네. 어, 바로 나왔네?
오.
요가렘 V. 와, 첫 팩부터 바로? 오.
어우, 분위기 좋아.
해피너스. 아, 꽝이네요. 레지드래곤 홀로카드 나왔습니다.
어, 홀로.
레지 에렉, 레지 에렉키.
어, 치카치카.
우와, 뒷면 되게 멋있다.
오, 그러게. 되게 멋있다.
와.
오.
와, 버리기 아까운 그런 일러스트.
오. 감사합니다.
아, 꽝입니다. 꽝.
괜찮아. 좋은 거 나올 거야.
요가렘 나왔으니까 또 나와야지. 와.
오, 대박.
불카모스 V. 이것도 이거는 알고 있어.
야, 오늘은 미니가 금손인가 보네.
오늘 그러면 나한테 특이 나오나?
오, 그런가? 음범 V.
오, 꽝.
짠. <laughs>
꽝. 이건 꽝.
짠. 오, 그 뭐야?
갸라도스 브이맥스.
되게 좋은 거 아니야? 그 슈퍼레어야?
아니, 슈퍼레어는 아니야.
어?
왜? 그렇구나, 보였어.
브이맥.
카드 잘못 봤다.
똑같이 나오는데? <laughs>
오, 둘 다 브이맥스네.
오, 갑자기 이러다 둘 다 튀길까봐.
우와, 그러면 좋지.
대박.
꽝.
둘이 같이 땄으면 좋겠다, 그치?
그니까, 그니까. 아, 잠깐만.
와, 미니가 너무 열심히 뜯어서 손을 살짝 다쳤네요.
손이 까졌어. 꽝 나와. 꽝.
오, 스이쿤 V.
오, 스이쿤 V. 오, 예쁘다.
스이쿤 V. 어, 새로 나온 카드라서 이쁜 거 많다.
그니까. 이브이 히어로즈보다 더 예쁜 것 같아. 오! 범단형 V 슈퍼레어.
슈퍼레어? 오.
드래곤 타입.
야, 포켓몬고 할 때 다이루가. <laughs>
디아루가.
아, 디아구라.
디아루가. 디아루가. 레쿠자가 안 나와. 응.
아빠. 아니, 나는?
와.
저도. 오, 루가루암 V.
안 나와. 슈퍼레어 나왔네, 나는.
아빠 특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슈,
어.
슈퍼레어 축하 축하.
어, 감사, 감사.
별 말씀을. 자, 이거 뭐야? 특일 아니었어?
어.
아, 두루,
두랄루돈.
두랄루돈 브이맥스랍니다. 순간, 순간 좋은 건 줄.
그러고
이쁘게 생겨가지고.
레쿠자 V 나왔습니다.
오, 축하 축하.
오, 근데 오.
오, 두라, 두랄루돈 V.
또 나왔습니다. 쉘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비켜티니!
오, 축하 축하.
근데 V는 아니야.
짠. 우와.
제로투 브이맥스.
오, 오늘 미니 날이네. 좋은 거 많이 나오네.
아빠, 아빠.
왜?
왜 슈퍼레어 같은 게 안 나와?
나올 거야.
안 나와.
짠.
나는 나왔는데 아빠만 안 나오네요.
기다리다 보면 나옵니다.
아이고. 안 나오죠?
기다리다 보면 나옵니다.
또 나왔죠?
어이, 게을리.
짠. 나는 두 팩 남았다.
다 알고 있다.
우리 미니 두 팩 남았을 때 같이 까야지.
그럼 아빠가 먼저 가겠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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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피카 피카 피카츄.
빰빠밤빠밤빰.
왜 이러는 걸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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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와.
네.
이것만 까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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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뜬 거 같아.
안 떴죠? 저 아직 세 팩이에요.
아, 그래?
뻥이에요, 두 팩이에요.
자, 두 팩 같이 까겠습니다.
꽝.
짠.
과연 마지막 팩 뭐 나올까?
너 한 팩. 두두두두두두. 오. 볼루그브이. 왜? 진짜?
음.
아, 뭐야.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속았잖아.
뻥이에요. 갸라도스 V.
나 얘 특이, 나 미니가 특일이라고 해서 진짜 특일인 줄 알았는데 미니가 뻥친 거였어. 오늘 선액판매점에 와서 두 박스를 바로 개봉해왔는데 영상 재밌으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